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good news이자 빅 뉴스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7년만 건강하게 사십시오. 7년 뒤에는요, 암 예방 백신은 물론 암 치료까지도 가능할 전망이다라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아주 흥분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자, 그럼 바로 출발합니다. 네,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알려진 모더나라는 회사 잘 아시죠? 이 모더나라는 제약회사가 2030년이면 암 정복이 가능하다라면서 코로나 백신, 독감 백신 맞듯이 암 예방 백신 주사 하나로 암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는 치료법을 개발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현재 어느 정도 상당히 진전된 상황이고 추가 진전을 위해서 이제 임상실험단을 더 모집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전했습니다. 정말 그 어느 뉴스보다 우리가 듣고 싶었던 뉴스입니다. 오늘은 이 내용을 갖고 이 특집 보도로 전해드립니다. 자, 2030년이라 그랬는데요. 뭐 그래봐야 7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7년도 채 안 남았죠. 암을 정복한다 라는 그 뉴스를 오늘 완전히 정복하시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코로나19 백신으로 세계적인 제약회사로 발돋움한 모더나가 암과 심혈관 질환, 또 자가면역 질환 등을 예방 그리고 치료하는 백신을 2030년까지 내놓을 것으로 알려져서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모더나는 특히 암 예방과 치료 방법을 2030년까지 개발을 마쳐서 관련 백신들을 내놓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모더나 측은 그에 대해서 확신을 갖고 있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전문가들은 암뿐만이 아니라 심장질환 등 다양한 질환에 대한 이 획기적인 새로운 백신으로 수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한다고 전했습니다. 모더나의 최고 의학 책임자인 폴 버튼 박사는 모든 종류의 질병 영역에 대한 백신을 앞으로 5년 정도 안에 내놓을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요, 2028년 이전에도 가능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구체적으로 보겠습니다. 모더나는 현재 다양한 종류의 종양을 표적으로 한 암 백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 폴 버튼 박사는 우리는 암 백신을 개발할 것이고 그 백신은 매우 효과적일 것이며 수많은 생명을 구할 것이다 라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다양한 종류의 종양에 대한 맞춤형 암 백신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단 한 번의 주사로 질병에 취약한 사람들을 코로나19나 독감 같은 여러 가지 그런 감염으로부터 보호하는 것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 이 폴 버튼 박사는 이전에는 치료할 수 없던 희소 질환에 대한 mRNA 기반 치료법이 개발될 것이라면서 10년 후에는 질병의 유전적인 원인까지도 파악해서 비교적 간단하게 mRNA 기반 기술로 이를 치료해버릴 수 있는 세상에 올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런 전망의 배경에는 모더나와 파이저 그리고 바이오엔테크가 코로나19 백신 개발에 사용한 이 mRNA 기술이 있다라면서 코로나 백신 개발을 위해서 시간을 단축하며 실험을 했던 그 모든 기술이 축적됐다라고 밝혔습니다. 코로나를 퇴치하기 위해서 연구했던 것들이 일정 부분 이 암 치료와 예방의 밑거름이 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뉴스를 좀 더 들어가기 전에 이 mRNA라는 용어가 자꾸 나오는데요. 이 용어를 좀 미리 알아야 합니다. 이 용어를 알게 되면 뉴스를 훨씬 쉽게 이해하실 겁니다. 이 용어를 이해하시는 데에는 필요한 시간은 단 1분이면 됩니다. 자, 우선 DNA는 아시죠? DNA. DNA는 쉽게 말해서 개개인마다 다른 고유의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유전자 맵, 유전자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죠. 이 유전자의 유전 정보는 어떠한 세포들을 만들어야 하는지, 또 몸속 장기부터 전체적인 모습까지 어떻게 구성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정보 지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DNA는 결국 우리 몸에 필요한 단백질을 적재적소에 만들기 위한 유전자 정보를 지휘하는 총괄 사령관이 DNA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몸이 건강하게 돌아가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총사령관인 DNA가 지령하는 정보를 해석한 뒤에 건강한 세포를 생성하기 위한 단백질을 만드는 곳에 전달하는 역할을 할 그 전령이 필요합니다. 그러한 현장 가교 역할을 하는 전달하는 전령이 바로 이 RNA인데요. 좀 더 쉽게 비유하자면 신제품을 만드는 설계자 DNA가 있다고 합시다. 그럼 누군가가 설계 도면을 공장에 가져다 줘야 합니다. 공장의 기술자들은 전달된 도면을 보면서 이 설계 도면에 맞게 정확하게 그 완제품, 즉 완성된 단백질을, 우리 몸의 경우는 완성된 단백질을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서 DNA는 총사령관, 그가 만든 설계 도면은 몸 안에 특정 단백질을 만들어라 라는 명령에 따라 만들어진 도면입니다. 그 특정 단백질이란 몸 안에 이상한 암세포가 들어왔으니까 그 이상한 암세포 요것만 딱 타겟해서 죽여라 라는 그런 명령이 들어있는 것이죠. 총사령관이 암세포를 죽이는 단백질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 도면을 만들었으면 그 설계 도면을 공장에 재빨리 전달하는 RNA가 있습니다. 이 RNA는 전달하는 RNA라고 해서 메신저의 앞글자를 따서 M, 그래서 mRNA라고 부릅니다. 다시 말하면 메신저 RNA, 즉 전달하는 RNA라고 부르는 겁니다. 그래서 줄여서 mRNA라고 부릅니다.
mRNA가 아닙니다. mRNA입니다. 이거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일상적으로 표기할 때 M은 소문자로 쓰고 RNA만 대문자로 쓰고 이제 그런 식으로 뉴스가 많이 나오는데요. 그것도 이제 우리가 읽을 때 표현을 할 때도 좀 차이를 두기 위해서 그럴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mRNA가 아니라 mRNA, 메신저 RNA. 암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단백질을 몸 안에서 만들어내도록 명령하는 DNA의 설계 도면을 이 mRNA가 전달을 해서 그런 단백질을 만들어내도록 하는 백신이 바로 mRNA 방식 백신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금방 다 아셨죠? <laughs> 네. 다시 뉴스로 돌아가겠습니다. mRNA 기반 암 백신은요, 암 환자에게 암세포 특유의 단백질 정보가 담긴 mRNA를 투여해서 면역체계가 건강한 세포는 파괴하지 않고 암세포만 공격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의사들은 먼저 암 환자의 종양 조직을 채취해서 유전 물질 염기 서열을 분석한 뒤에 건강한 세포에는 없는 돌연변이를 찾아내고 기계 학습 알고리즘을 돌려서 암 성장을 자꾸 촉진시키는 그 인자가 무엇인지를 밝혀냅니다. 여기에는 뭐 여러 가지 기술이 들어가지만 최근에 많이 알고 있는 그 인공지능 기술 이런 뭐 그런 많은 데이터베이스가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이제 또 돌연변이가 만드는 비정상적인 단백질의 유형을 파악해냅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mRNA로 개인 맞춤형 암 백신을 만들어서 투여하면 이 mRNA가 그 DNA의 명령을 전달해서 이상한 돌연변이 암세포만 죽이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폴 버튼 박사는 이런 mRNA 기술은 암, 감염성 질환, 그리고 심혈관 질환, 심지어는 자가 면역 질환, 그리고 여러 가지 희소 질환 등등에도 모두 적용될 수 있다며 이런 모든 분야에 대해서 현재 엄청난 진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모더나는 지난 1월 mRNA 백신의 후기 단계 임상시험 결과 이 백신이 60세 이상 성인에게 83.7%의 이 호흡기 질환 예방 효과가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FDA는 이 백신을 신속 심사 대상으로 지정해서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상용화를 허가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FDA는 피부암 흑색종에 대한 모더나의 맞춤형 백신도 신속심사 대상으로 이미 지정을 했습니다. 모더나뿐만이 아니라 파이저 역시 mRNA 기술 기반 인플루엔자 백신의 후기 단계 임상시험 참가자 모집을 이미 시작했습니다. 파이저는 이외에도 대상포진 같은 다른 감염성 질환에 대한 연구도 현재 진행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연구가 성공적으로 끝나면 대상포진 같은 것도 뭐 주사 한 방이면 금방 끝나고, 또는 어쩌다가 걸려서 뭐 요즘 뭐 대상포진 걸리시면 굉장히 고생하시잖아요. 이런 것도 mRNA식 주사 한 방으로 끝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흥분되는 뉴스입니다.
곧 암 예방과 암 정복이 가능할 전망이라는 이 뉴스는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가장 빠르게 공유하고 싶은 오늘 뉴스였습니다. 세상에 아주 나쁜 사람들을 암적인 존재라고 하는 말도 있는데요. 이 말이 더 이상 쓰여질 일이 없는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암적인 존재라고 아무리 욕해봐야 그게 욕이 아닌 것으로 되어버리니까요. 다시 말해 암이 있어도 주사 몇 번으로 다 치료되고 그러면 뭐 암적인 존재라고 해봐야 <laughs> 얼마든지 주변에서 제거가 가능하니까 그때 되면 그런 말도 욕도 아닌 게 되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제발 그런 세상이 더 빨리 왔으면 합니다. 그런데 모더나가 앞으로 7년 안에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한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 생각해보면 인공지능이다, 챗 GPT다 해서 우리 인간을 컴퓨터가 지배하는, 다시 말해 컴퓨터가 우리 인간을 지배하는 그런 세상이 올까 어떨까 뭐 이런 걱정하고 사는 그런 21세기에 수천 년 전부터 있어 왔던 그깟 암 하나 정복 못하고 있다는 것은 좀 어찌 보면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인공지능한테 정복당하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우선 암부터 우리가 먼저 정복하고 봅시다. 그런데 그게 조만간 곧 가능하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빠르면 5년 안에, 늦어도 2030년, 즉 7년 안에 2030년 정도면 이 암 정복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모더나의 발표, 또 화이자의 발표, 앞서 말씀드린 그 버튼 박사의 발표 등등 이런 뉴스. 이런 뉴스는요, 지금껏 제가 전달해드린 그 어떤 뉴스보다도 가장 good news, 가장 빅 뉴스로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특집으로 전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암 정복 이 뉴스도 이제 어찌 보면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앞으로 어떤 또 새로운 정보가, 어떤 중요한 정보가 제공될지 이제 시작이다라는 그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레알뉴스 글로벌은요, 이 부분을 계속해서 주시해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아직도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요, 오늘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해 놓으시고요, 이 암 정복에 진전되는 소식들을 함께 하실 수 있기 바랍니다. 굿뉴스와 함께 시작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또 저도 또 오늘 굿뉴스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는 하루를 시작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암 없는 세상을 꿈꾸며 오늘 영상 마칩니다. 암 걱정하지 마시고요. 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힘찬 오늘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에게는 더더욱이 특별한 사랑 그리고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